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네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나귀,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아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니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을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이제 창세기 사십사 장에 들어와서 요셉의 형제들을 향한 마지막 시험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어, 식사를 함께하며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갖게 되었던 어, 이제 요셉의 형제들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요셉의 마음에는 여전히 형제들의 마음이 어떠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히 좀 어, 알아볼 것이 있었습니다. 어, 사실은 아직까지 형제들이 지금 어, 요셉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어, 지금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계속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었지만 여전히 에, 그들의 진짜 마음, 어, 정말로 자신들이 지난 과거에 관해서 있었던 일들, 그리고 또 지금의 형제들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직까지는 확인을 하지 못한 부분들이 여전히 남겨져 있었습니다.
아, 물론 뭐 시므온을 구출하기 위해서 어, 그 베냐민을 데리고 온 거는 어, 그 뭐 분명하게 에, 그들의 마음을 확인한 것이라고 볼 수 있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시므온을 구출하기 위해서 빨리 왔어야 될까요? 한 몇 년 있다 왔어야 될까요? 예, 빨리 왔어야죠. 그런데 지금 벌써 몇 년이 흘렀습니까? 이 년이 넘게 흐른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게 배고파서 온 건지, 어, 형을, 형제를 구출하러 온 건지 이거 구분이 될까요? 안 될까요? 예, 사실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어떨까요? 어, 곧장 와도 이게 늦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더 몇 년이 흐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배고파서, 사실은 요, 이 야곱도 베냐민을 데리고 가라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이었습니까? 이 년 정도 기다리다가 더 시간이 안 되고, 어, 또 더 이상 이 굶주림을 견딜 수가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을 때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한 겁니까, 여러분들? 베냐민을 예, 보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진정성에 대한 문제가 실제로 남겨져 있는 부분이 남겨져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배고픈 것일까? 형제를 사랑하기 때문인 것일까? 자신의 잘못을 정말로 뉘우친다면 정말 빨리 왔어야 되는데 좀 늦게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때 요셉에게는 아직까지 이, 이 마음속에 걸리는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형제들이 지금 이렇게 베냐민을 데리고 와서 베냐민의 생사를 안 거는 정말 중요한 일이지만, 이게 정말 아버지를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 형제들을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진짜로 마음에 있는 속마음을 좀 아직까지는 좀, 어, 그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에, 요셉이 어떤 일을 하냐, 종들에게 시켜서, 어, 그 곡식을 주는 그 자루에다가 다시 돈을, 돈을 얻게 하고, 어, 베냐민의 자루에는 뭘 넣게 합니까? 자신이 마시는, 어, 잔을 넣게 해서, 어, 말하자면 무엇으로 몰아가는 겁니까? 이제 또 도둑으로 이제 모-, 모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만약 과연 이, 이 요셉의 형제들이 어때, 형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라는 것을, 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 그 종들이 생각할 때 청지기 나오죠. 요셉의 청지기가 나오는데, 요셉의 청지기들은 도대체 이 주인이 왜 이러는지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뭐 이렇게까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굉장한 집착이죠, 그죠? 예, 막 잔치도 벌어졌다가 이전에도 막 그런 일을 했다가 오늘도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청지기는 그대로 하게 됩니다. 예, 결국엔 그래서 어, 따라가서 잘 보냅니다. 잘 보낸 다음에 또 따라갑니다. 그죠? 따라가서 어, 자루를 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악한 일을 했다라는 거죠. 이제 이렇게 그 뭐랄까 총리가 너희들에게 선대를 했는데 너희는 어떻게 이렇게 그 손을 댈 수 있느냐. 정말로 살펴보니까 살펴보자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무슨 얘기를 하냐게 되냐면 이 형, 형들이 무슨 얘기를 합니까? 만약에 우리 가운데 누구에게서든지 이러한 것들이 발견이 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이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어마어마한 말을 하죠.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이 될 것이다. 나머지 사람들도 모두가 다 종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 만약 발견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사람 죽어야 하고 또 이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떻게 어떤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까? 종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런 이런 말을 이제 한 겁니다. 이제 근데 이제 막상 보니까 누구에게서 나온 겁니까? 베냐민에게서 잔이 나오게 되고 자신들의 자루에는 다 뭐가 나온 겁니까? 돈이 다 나오게 된 거예요. 어, 사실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이 형제들은 너무나 그 당황스러운 일이죠. 당황을 넘어서는 황당무계한 일이고 이건 억울하기까지 한 일이죠. 정말 억울하죠, 그죠? 정, 정말 억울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억울하니까 그 마음속에 있는 얘기들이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어, 베냐민 자루에서 발견되니까 이제 십삼 절 말씀에 어떤 일이 나오냐? 그들이 옷을 찢고 어, 그 다시 이제 성으로 돌아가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옷을 막 찢게 되는 거는 그만큼 당황스럽고 황당하고 이건 이제 뭐랄까요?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정말 일어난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 내일 본문을 우리 함께 나눌 본문에서는 이제 유다가 나서서 일을 이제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가 함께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어, 사실은 그 요셉이 바라, 그 바랬던 것은요, 어, 이 뭐 그래서 진짜로 뭐 형제들을 죽이고 혹은 뭐 형제들을 종으로 삼으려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이게 뭐냐 하면 사실 요셉을 버리고 요셉을 죽이려고 한 그 일도 일어나야 했었던 일일까요? 도무지 일어나지 말았어야 됐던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그렇죠.
이거를 대비해 지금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여 년 전에 지금 형제들이 누구를 버린 겁니까? 요셉을 버릴 때에도 도무지 이거는 황당한 일이고 당황스러운 일이고 요셉이 생각할 때에도 그렇고 형제들이 그렇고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어쩌면 요셉이 이 장면을 통해서 복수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장면이죠. 그죠? 참 복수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러나 이, 이 복수처럼 보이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요셉이 바랬던 건 뭐냐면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문제의 원인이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었던 것을 누가 알아야 되는 겁니까? 형제들이 알아야 했던 거죠. 여러분, 안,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난 것 중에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뭘까요, 여러분들? 우리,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니, 온 인류 가운데 가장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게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결국에는 이 모든 문제를 지금 아주 근본적인 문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 아주 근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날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뭘까요? 이 죄에 관한 문제인 겁니다. 일어났어야 될까요? 일어나지 말아야 써야 될 일일까요, 여러분들? 아주 작은, 뭐랄까요? 아주 작은 여러분들 뭐 거짓이라 할지라도, 아주 작은 속임이라 할지라도, 아주 작은 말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만약에 잘못된 것이라면 일어나야 됐을 일일까요? 일어나지 말았어야 될 일일까요? 절대 일어나지 않았어야 될 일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은 상황 속에서 일어나기도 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올무가 되어서 때로는 여러분들 아주 작은 일이 이게 커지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굉장히 있어요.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되었을 때 우리의 삶은 얼마나 엄청난 그 뭐라 영향력을 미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 요셉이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그렇습니다. 무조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이 요셉이 벌써 용서하면 용서 다 했죠, 그죠? 마음속에는 이미 다 용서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미 그냥 용서하고 그냥 만약에 무조건 이 문제를 그냥 덮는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닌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형제들의 마음이 어떤지를 봐야 하는 거죠. 진짜로 스스로를 뉘우치는지, 정말로 이들이 마음에 가지고 있는 마음이 자신들의 잘못을 정말로 회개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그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미 여러분들 이 베냐민을 데리고 오기 전에 시몬을 이렇게 볼모로 잡을 때에 형제들이 나서서 그런 얘기를 하죠. 우리가 어, 이전에 요셉을 죽이려 했던 그 죽이렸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보응을 받는다. 그러면서 루벤이 막 뭐라 하잖아요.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또 막 이렇게 얘기합니까, 안 합니까? 그 이야기를 들었지만 아, 우리가 정말로 잘못한 것이 맞아라는 정말 뼈저린 반성 같은 거를 한 모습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사실은 잘못은 잘못이지만 여러분, 잘못을 용서하시는 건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잘못을 용서하는 것에 대한 회개는 누가 해야 합니까? 죄인인 내가 해야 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그저 주님이 덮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그저 덮어주십니다. 그, 그저 용서해 주십니다. 값없이 용서해 주시죠? 맞나요, 안 맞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한 겁니까? 회개가 필요한 겁니다. 값없는 죄의 용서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회개하는 것이 정말 필요한 것이고, 자발적으로 주님 앞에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그만큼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다고 해서 뭐 용서되겠지, 용서해 주시는 거지. 내가 아무런 어떤 잘못을 한다 하더라도 주님 나 용서해 주셔야지. 무슨 소리야. 여러분, 이거는 파렴치함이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다는 믿음과 확신 가운데 뭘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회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내가 죄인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것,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들 값을 치를 수가 있겠습니까? 죄의 값을. 그러나 우리가 죄의 값을 치르지는 못하지만 죄를 용서하기를 소망하는 그 회개의 마음만큼은 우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사실은 누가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나요? 십자가의 자리에, 죽음의 자리에 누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까? 내가 들어가야 될 자리 누가 들어가신 겁니까? 예수님이 들어가신 것이고요. 그렇게 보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서 가장 놀라운 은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어, 이 형제들이 살 수 있는 길은 누구, 뭐밖에 없습니까? 지금 요셉이 용서해주는 일밖에 없죠. 요셉이 다 모든 것을 인정해 줄 수 있는 방법밖에 없죠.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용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요, 요셉의 입장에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아무리 여러분들 지금 뭐 무슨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요셉의 입장에서 용서가 될 수가 없는 일이에요. 자기를 그렇게 버리고 죽인 형들을 죽이, 실제로 죽이진 않았지만 죽인 거나 매한가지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이, 이 일을 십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그 모진 고생을 했던 이 어린 이 요셉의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어찌 이거를 쉽게 용서가 가능한 일이겠어요?
그런데 용서의 권한은 누구에게만 딱 있는 겁니까? 지금 요셉에게만 딱 있는 거예요. 요셉이 용서해주면 살고요. 특히 누가 지금 문제입니까? 베냐민이 문제죠, 이제. 예, 그러면 아버지가 어떻게 될까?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용서의 권한은 요셉만이 갖고 있는 거예요. 과연 요셉이 용서를 할까? 그러나 여러분, 요셉에게 뭐만 하면 되는 겁니까? 이제는 고백만 하면 되는 겁니다. 예, 정말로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고백해내는 것만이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죠. 그것만이 남아있는 거예요. 왜 하나, 왜 요셉이 이런 장면들을 연출하게 되었을까? 그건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용서하시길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 우리가 정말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회개하는 마음만 갖는다면, 그리고 고백한다면 주님은 얼마든지 용서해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길을 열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오늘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 이제 시월의 한 달의 첫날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나가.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아주 작은 죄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고백을 하며 주님 나를 회복시켜 달라고, 나를 다시금 긍휼히 여겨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믿음으로 간구하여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 죄사함의 은혜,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경험하는 귀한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